매일 묵상 23년 11월 23일 목요일 엘리멜렉의 실패가 주는 교훈. 룻기 1장 1절에서 5절 말씀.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어 유다 베들레헴의 어떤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잠시 모압 땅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에브랏 사람들인데 모압 땅에 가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거기에서 죽었고 나오미는 그 두 아들과 함께 남겨졌습니다. 나오미의 두 아들은 모압 여자와 결혼했는데 한 사람의 이름이 오르바, 또 한 사람은 룻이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10년 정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말론과 기룐도 다 죽었고 나오미만 두 아들과 남편을 다 잃은 채 혼자 남게 됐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어떤 시련 속에서도 믿음의 인내와 소망으로 견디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룻기 1장 2절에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 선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사시대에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했을 정도로 엘리멜렉 부모의 신앙심은 깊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멜렉은 어려움이 닥쳐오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버리고 모압으로 이주하는 결정을 내림으로 그의 신앙이 성숙하지 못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가정에서나 가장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믿음의 가정에서도 가장이 신앙으로 바로 서 있을 때 온 가족을 복된 길로 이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앙이 무너져 있다면 온 가족이 고통을 겪게 됩니다. 첫째, 약속의 땅을 떠난 엘리멜렉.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나안 땅에 정착했습니다. 그런 사실을 알면서도 살던 곳을 떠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거부하는 것이 됩니다. 베들레헴에 살던 엘리멜렉은 흉년이 들자 가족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그는 그 선택에 담긴 뜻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둘째, 엘리멜렉의 죽음. 살 길을 찾아서 모압으로 떠난 엘리멜렉은 그곳에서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가장을 잃게 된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은 이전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힘든 삶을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모압 땅에서 평안과 만족을 기대했으나 그 기대가 모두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셋째, 말론과 기룐의 죽음. 나오미는 두 아들을 모압 여인들과 결혼시켰습니다. 이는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말론과 기룐의 죽음이라는 불행이었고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괴로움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있게 하신 자리를 떠난 인생, 하나님 대신 세상을 선택한 인생에는 참된 기쁨도 행복도 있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큰 위기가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행동을 하지 마십시오. 더욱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며 의지하십시오. 삶의 적용. 축복의 주인공이 되려면 리더는 타이밍, 방향, 목표를 잘 분별하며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엘리멜렉은 이 세 가지 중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제시하지 못했고 그 결과 그를 따르던 공동체에 치명적인 상처를 안겨주었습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는 어떠한 리더입니까? 나의 결정은 나 자신과 내가 속한 공동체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했더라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축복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삶의 주도권을 스스로 가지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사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악한 세상에서 평안과 위로를 얻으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